뚫곡이라는 곳에서 한 2달 잘 지내네요. 이제 다음 달 10일이면은 2달 뚫곡에 살고요. 뚫곡에 있을 때는 이온몰에서 아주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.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 방을 더 싼 거를 얻어보려고 했는데 그거보다는 강변 쪽에서 뭔가 부르심이 더 느껴지고 그쪽이 만나는 사람들이 많아서 메콩강 쪽으로 이사를 하려고 자전거를 타고 메콩강으로 나와서 집을 찾다가 처음에 만났던 뚝뚝 기사, 이틀 동안 같이 다녔는데 그 친구 소개로 150불짜리 왕궁 근처 또 시장, 중앙시장 근처에 저렴한 원룸이라고 해야 되나요? 거실 크게 있고 좀 오래됐지만 그래도 150불에 메콩강 근처고 시장, 중앙시장 근처고 그 프놈펜 그 왕궁 근처니까 생활하기도 좋고 사역하기도 좋고, 그다음에 또 아무래도 먼저 있던 곳은 너무 좀 뭐랄까 좀 사람들 만나기가 좀 그렇긴 했는데 이쪽이 오히려 제가 생각하기엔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쪽에 일단 시내 중심이면서도 사람도 많고 여행자들도 많고 외국인들도 많고, 그래서 방을 일단 계약했습니다. 미리 미리 이 사람들에서 150불이면 싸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런 데 구하기가 좀 쉽지 않은가 봐요. 그래서 150불에 같은 가격인데 전기세도 뭐 다 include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. 그래서 이 사롯이라는 이 친구 처음에 만났던 이틀 동안 같이 전세 내가지고 이틀 동안 돌아다니면서 방 구하고 학교 구했던 그 친구가 통역해주고 해서 일단 얻었습니다. 그래서 프놈펜 이제 중심가 여기에 이제 더 이 우리 학생들이나 툭툭 기사들 먼저 만났던 많은 친구들, 그 다음에 그 강변에 있는 거린 아이들, 그 다음 구걸하는 아이들, 이런 아이들을 전도하기 좋아요. 그리고 이쪽에 또 많은 외국인들과 많은 상인들, 노숙인들 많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사역하기는 더 좋지 않나 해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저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.
예배실 분위기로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주일날 이제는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말고 여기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보내주는 사람, 동역자들, 또 많은 영혼들, 전 세계에서 와 있는 노동자들, 또 각 전 세계 여행자들, 프놈펜에 모여있는 사람들과 다락방, 프놈펜 다락방 미션을 할까 생각이 어떤 떠오르면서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아침은 망고와 두리안으로 만든 빵인지 뭔지 좀 먹어봐야 되겠어요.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이제 기도하면서 프놈펜 이 시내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역을 할지 기도하겠습니다. 먼저 기도하겠어요. 마라가의 다락방처럼 저녁에도 힘쓰고 성령 충만 받고, 그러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프놈펜과 캄보디아와 동남아시아와 전 세계로, 그래서 예루살렘까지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전 개인전도, 방송전도, 인터넷전도 여러 가지 국내와 국내 합작으로 형제자매들과 전 세계 형제자매들 합력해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면서 은혜 복음, 오직 십자가 대속의 은혜, 십자가만 자랑하는 그러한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 주님의 계획이 있겠죠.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고 그 나라 교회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이제 강변에 그 카페 쪽으로 나가봅니다. 점심을 안 먹었네요. 거기 피자 팩토리가 있던데, 강변 보이는데, 아니면 아마존. 일단 나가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걸어서 한번 나가볼 생각입니다.
ហ្នឹងឯង
부활하신 주님, 부활의 터널을 지나서 자전거는 그냥 놔두고, 자전거 놔두고 가야 되겠어.
그리고